안녕하세요. 착한언니복덕방 신수경 실장입니다. 부동산을 찾는 초보 자취생분들께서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부동산 계약 절차가 어떻게 되나요? 집을 보고 집이 마음에 드는데 어떻게 계약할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인데요. 집을 보고 나서 계약부터 입주까지에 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드리기 전에 부동산 거래에서는 집주인을 임대인이라고 부르고요. 세입자를 임차인이라고 부릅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 들어주세요. 집을 보고 마음에 드는 집이 있으면 중개인을 통해서 등기사항 증명서를 확인하게 됩니다. 등기사항 증명서에는 소유권에 관한 사항 갑구가 있고요. 소유권 외의 사항이라고 해서 을구가 있습니다. 먼저 소유권에 관한 사항 갑구를 통해서 소유자를 확인하게 됩니다. 모든 금전거래는 이 소유권에 관한 사항에 나와 있는 소유자의 계좌로 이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전세 같은 경우에는 을구 소유권 이외의 사항에 대해서 봐야 되는데요. 전세는 근저당권 등 설정이 되어 있지 않아야 하고요. 월세 같은 경우에는 대출금과 보증금의 합계액이 매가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비교해서 안전하게 거래하셔야 합니다. 중개사가 이 부분은 잘 설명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또 확인해야 할 서류가 있는데요. 빌라나 아파트와 같은 공동주택인 집합 건물에 대해서는 건축물대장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가구주택이나 단독주택과 같은 경우에는 토지대장, 건축물대장 등 자세히 확인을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서류를 다 확인하셨다면 계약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계약서를 작성하고 보증금의 십 퍼센트인 계약금을 입금하면 계약이 완성됩니다. 계약금을 입금하기 전에 해야 할 일은요. 계약서에 들어가는 내용, 즉 잔금일자, 계약기간, 보증금, 월세, 특약사항 등 계약서에 기재될 내용을 미리 다 정하셔야 되고요. 모든 협의가 끝났다면 계약금을 입금하시면 됩니다. 계약금도 꼭 십 퍼센트라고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관례상 십 퍼센트로 하고 있지만 임대인과 임차인 서로 협의하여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임대차 계약의 경우 중도금이 없는 경우가 많아서 중도금은 생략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계약을 다 했다면 바로 잔금이 되는데요. 잔금일 며칠 전에 서로 입퇴실하는 시간을 미리 확인하는 게 좋고요. 이전 임차인이 퇴실하는 시간에 맞춰서 입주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잔금 입금인데요. 잔금을 입금하러 오셨다가 계좌 한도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며칠 전에 미리 계좌 한도를 체크하셔서 이체하는 데 문제가 없도록 준비해 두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잔금 입금을 하시고 입주를 하시면 되고요. 어, 다만 팁을 하나 드리자면 입주 며칠 전에 가구나 블라인드 그리고 인터넷과 같은 부분은 미리 예약하셔서 입주날 다 할 수 있도록 준비해 두시면 조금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주날 해야 할 마지막 일이 남아있는데요. 전입신고와 확정일자입니다.
계약서와 신분증을 가지고 새로 이사 오는 관할 주소지의 주민센터에 방문하셔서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를 받으시면 되고요. 혹시 방문 시간이 안 되신다면 전입신고는 정부 이사 사이트에서, 확정일자는 대법원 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확정일자를 받은 계약서는 꼭 퇴실할 때까지, 보증금을 받을 때까지 잘 보관하시고 있으셔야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부동산 임대차 계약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사람과 사람 간의 거래이다 보니 정답은 없습니다. 서로 상호 절충할 수 있는 부분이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의 역할이 더욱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임대인과 임차인 모두에게 좋은 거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착한언니복덕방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착한언니복덕방 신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